예를 들어서 이번에 렌즈가 받았던, 낙찰받았던 오피스텔 있죠? 요거예요, 요거. 감정가 일억 구천만 원짜리를 일억 천사백에 받았어요. 지금 나올 수 있는 월세가 얼마냐 그러면 천에 팔십이에요. 이거 구십 퍼센트 대출 받았거든요. 구십 퍼센트. 그럼 일억 천사백에서 구십 퍼센트 받았다 그러면 내 돈은 천백만 원 들어간 거예요. 취득세 더하면은 얼마다? 천사백, 천오백 들어간 거예요. 그러니까 천오백만 원으로 오피스텔을 매입을 한 거죠. 내가 오피스텔에 들어간다 그러면 천에 팔십이잖아요. 오백만 원 더 보태면 됩니다. 그러면 살 수 있어요. 그리고 한 달 이자 얼마죠? 일억에 대한 이자를 내겠죠? 뭐 한 사십만 원? 사십오만 원? 그러면 삼십만 원 아끼는 거잖아요. 모르는 사람들은 삼십만 원 내겠죠. 렌즈 같은 경우에는 한 달에 이자 사십육만 원입니다. 그러면 매달 순수익이 삼십사만 원이에요. 누군가는 내가 매입하지 않아서 삼십사만 원을 계속 낸다. 이건 거예요. 누군가가 가난해지면 누가 부자가 되겠죠. 이런 상황인 거죠. 자, 이거는 그러면 매매가가 얼마예요? 지금 네이버에 나와 있는 매물입니다. 일억 구천에서 이억 이렇게 나와 있어요. 그럼 얼마 번 거예요? 네이버에 나와 있는 가격으로 따졌지만 팔천만 원 가량 번 거예요. 칠, 팔천만 원 가량은. 매입가가 일 점 일사억 되는 거고 예상 매도가가 일 점 구억. 그러면 칠천만 원 번 겁니다. 칠천만 원 수익이에요. 그리고 매달 삼십사만 원을 버는 거예요. 팔면은 칠천만 원 수익인 거고 매달 삼십사만 원 수익인 거예요. 렌지 같은 경우에는 실투자 얼마냐 그러면 천만 원 남짓입니다. 천만 원. 많이 들어갔어요? 아니라니까요. 많이 안 들어갔죠. 내가 부동산 경매에 관심이 없다 하더라도 경매라는 거를 한 번만 듣잖아요. 내가 매달 이 사람한테 쓸데없는 돈 삼십사만 원을 안 줘도 된다.